확인 체크 백구십사 번 가보자. 우리 얘를 에프엑스라고 놨을 때 한번 일을 넣으니까 영 나올 것 같지? 그래서 에프 일을 넣었더니 일 더하기 일 플러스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는 영 나오네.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왔네. 조립제법 일, 일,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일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봐봐, 지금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아 이게 자리 부족하겠다. 그냥 이거는 못하겠다. 이렇게 풀자. 음. 얘 중근을 가지니까 첫 번째 x가 일이 중근일 때, 두 번째 어떤 상황 얘 자체가 중근일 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 얘가 자체 중근을 가질 때, 다시 말해서 x가 일이 아니어야 돼. 이때 상황은 이해가지? 얘가 중근이니까 x, 아니 그러니까 x가 일일 때 중근이니까 일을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겠지. 그래서 일 플러스 이 플러스 k 플러스 이가 영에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. 한번 검산해볼까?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삼 음, 영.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일은 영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주면 얘는 어떤 식이 되느냐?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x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중근 맞네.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오일 때 성립하네. 두 번째, 얘 자체가 중근이 되려면 딱 보니까 얘 반의 제곱 k 플러스 이가 뭐가 되면 돼? 일이 되면 되겠다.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다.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앞에는 x 마이너스 일이 붙었으니까 아, 겹치지 않네. 삼중근 안 되네. 따라서 k가 마이너스 오도 되고 마이너스 육도 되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오랑 더해주니까 답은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 되겠다.